아하, 들어오시지요.
들어왔습니다.
싸우시지요.
좋아요. 아이코.
와이.
야! 야!
이거 먹어.
야! 그런 걸 먹어?
어, 뭐야 이거.
아.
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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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안 보여.
야! 야! 야!
아.
아싸! 잡아! 잡아! 야! 나가! 안 돼!
어딘지 모르겠지만 일단 때려. 언젠간 맞겠지.
아.
야, 일어나.
왜 이렇게 세? 왜 이렇게 세?
어.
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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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! 안 돼! 왜 내가 떨어지는 거야?
<laughs> 진영을 무너뜨려라. 역시 사람은 착하게 살아야 돼. 일어나지 마, 일어나지 마.
잡아! 아이고, 왜 내가 내려가는 거야, 대체?
오!
아이, 올라가 보라고 좀.
올라봐, 올라봐, 빠빠빠빠빠빠빠빠.
아!
어, 뭐야?
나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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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가.
아, 이게 뭐고?
아우, 저게 뭐야, 저게 뭐람? 아우, 아우. 안 돼, 안 돼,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
아, 뭐야? 이걸로 치킨 해 먹어야겠다.
아!
나와. 이걸로 치킨 해 먹어야겠다.
아, 일어나, 일어나, 일어나.
어.
잡어!
으이.
이.
아이고 느려 이거. 씨. <laughs> 오. 어. 어, 달려. 어, 도망쳐. 쭈. <laughs> 쭈. 쭈. 어. 일어나, 파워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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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프할 줄 몰라, 파워야? 어, 뭐야?
내가 먼저 죽었어.
나 왜? 예. 예, 뭐야? 나와. <laughs> 나오라고.
안녕하세요.
<laughs> 나와.
안녕하세요.
나와.
단비야옹입니다.
나.
안녕하세요, 여러분. 단비야옹입니다. 단비야옹입니다. <laughs>
<laughs> 이놈이구나. 한 놈 컷이요. 두 놈 컷이요. 일로와. 일로. 엄매야, 터진다리.
흔들리지 않는 편안함.
오, 잘한다.
죽어 좀.
잘한다, 요들쥐.
죽어. 죽어.
잘한다.
죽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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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라. 좀 죽어라. 죽어라.
<laughs>
응, 아빠 안 잔다.
이것은 수류탄이요!
엄매.
피해, 피해, 피해.
와.
와, 안 돼.
야.
<laughs>
어? 이겼다.
어?
<laughs>
<laughs> 어, 안 돼.
아, 팀이야?
이 녀석 한 대만 맞아.
야, 너희들 팀이야. 왜 써?
아.
나와, 나와. 나 이거 능력이야. 나와. <laughs> 나오라고 했지. 나오라고 했지. 아, 오호! <laughs>
<laughs> 아우, 이것들아. 아, 아파, 아파, 아파. 아, 너 뭐야? 너 뭐야? 너 뭐야, 뭐야, 뭐야.
쟤 뭐야?
아. 뭐야?
단비님 괴롭히지 마라.
뭐야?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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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절 때리면 어떡해요? <laughs> 뭐야 하면서 절 때리는 건 뭐야?
아! 아.
둘, 셋, 넷.
올라와봐. 다 올라와봐. 올라오면 뒤지는 거야 그냥. <laughs> 어, 야, 야, 내려와. 고양이 쉑 내려와. 응. 오, 돌아간다. <laughs>
<laughs>
야, 쟤 왜 아싸.
나이스.
<laughs> 아니, 우리가 다 이기고 있네.
<laughs> 아하.
야.
Double kill.
와, nice, nice, nice.
<laughs>
아, 밟지 말고.
밟아. 뻥.
나이스.
<laughs> 아, 나 개잘해.
<laughs> 요들쥐니 왜 이렇게 잘해?
속도의 한계를 보여줄게.
<laughs> 이게 뭐야?
요들쥐가 둘이야.
뭐야? 뭐 단비님 두 명인데?
아, 나 죽었어, 죽었어. 이 사고 새끼 뭐야, 이거.
<laughs>
<laughs> 잘한다, 요들쥐. 잘한다, 요들쥐.
나 왜 이리 잘해?
<laughs>
뭐야? 아니 왜 단비님이 두 명이야? 누군데 저거?
그러니까, 아니, 나도 요들쥐님이 두 명이야, 지금.
나오지 마 씨. 아 뜨거. 아 뜨거.
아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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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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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뜨거. 비켜. 아!
뭔 소리야?
아, 죽었어.
내가 이겨줄게. 아 버려.
내가 폭탄 날려줄게요. 폭탄 날려줄게.
상어 맞겠다. <laughs>
<laughs> 다 기절?
지금이야.
다 기절?
천천히 던져. 천천히 던져.
어, 그래. 천천히 던져, 천천히 던져.
천천히 던져. 너 뭐야?
아하, 이런.
너 명줄이 길구나 야. 일로와.
<laughs> 던져, 던져, 던져버려.
일로와. 용서해라 사스케.
나이스. <laughs>
<laughs> 아, 나.
완전 잘해.
아, 이게 다 이긴 거 처음이야.
<laughs> 어.
와. 나와.
나와, 이.
나와. 이거 메인 우리야. 메인 우리야. 다 나와. 단민이 앞으로 와요. 단민이 앞으로. 단민이 앞으로. 이씨, 나오라고. 내가 메인이야. 와, 나 뜻밖의 재능 찾았다.
그러니까 왜 이렇게 잘해? 저는 튜토리얼부터 다시 해봐야 될 것 같아요. 키를 잘 모르겠어. 키부터 다시 보여줄게. 완전히 달라진다. <laughs>
기대하겠습니다.